수년간 예술 활동을 이어오며 장민호는 조용하고 신중한 사생활 태도로 잘 알려져 왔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늘 신사적이고 차분한 이미지로 음악에 온전히 헌신하는 아티스트로 대중 앞에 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의 연애사는 팬들에게 오랫동안 미스터리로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섬세하고 부드러운 신호들이 하나둘씩 나타나며 오랜 시간 가슴 깊이 간직했던 조용하고 깊은 사랑 이야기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러 차례 인터뷰나 방송에서 사랑에 대한 질문을 받을 때마다 그는 살짝 멈칫하는 눈빛을 보였습니다. 특히 이상형이나 연애에 대한 질문에는 조심스럽게 말을 아끼곤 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를 오랜 시간 지켜본 팬이라면 알 수 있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더욱 따뜻해졌고 미소는 더 깊어졌으며 그의 마음은 분명 누군가에 의해 따뜻하게 물들고 있다는 것을. 이 사랑의 첫 번째 단서는 요란한 공식 발표가 아닌 아주 작고 섬세한 제스처에서 드러났습니다. 그가 직접 작곡한 노래에는 개인적인 감정이 담겨 있었고 이름을 밝히지 않은 특별한 사람에게 전한 감사의 말, 때때로 멍하니 먼 곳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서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마음이 느껴졌습니다. 세심한 팬들은 이 조각들을 하나하나 모아 퍼즐을 맞추듯 그의 마음이 이미 누군가에게 향하고 있음을 알아채기 시작했습니다. 비록 공개적으로 밝히지는 않았지만 더 이상 모호한 관계는 아닌 듯합니다. 이 사랑은 그가 소중히 지켜온 보물과도 같습니다. 화려하지 않고 요란하지 않으며 일상의 틈 속에서 조용히 존재해온 사랑입니다. 아마도 무대 뒤에서 묵묵히 그를 응원하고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세상의 주목을 받지 않아도 괜찮은 그런 여인일지도 모릅니다. 장민호가 이 사랑을 오랫동안 비밀로 간직한 이유는 아마도 깊은 존중과 배려에서 비롯된 것일 겁니다. 그는 진심으로 누군가를 사랑한다면 대중 앞에서의 선언보다는 그 사람을 세상의 시선으로부터 지켜주는 것이 더 값진 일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조심스러움은 이 사랑을 더욱 특별하고 감동적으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제는 점점 선명해지는 사랑의 흔적 앞에 팬들은 놀라움보다는 따뜻한 미소로 그를 바라봅니다. 강렬한 무대 위의 아티스트 이면에 한 남자로서의 장민호는 사랑에 설레고 평범한 감정을 품고 살아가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늦게 드러난 사랑이지만 장민호의 숨겨진 사랑은 진정성 있고 인내심 넘치는 인간적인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연예인의 개인 이야기를 넘어 조용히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전하는 잔잔한 음악과도 같습니다. 진짜 사랑은 요란할 필요가 없다는 것, 다만 충분히 오래 깊이 머물면 그 자체로 마음을 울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일깨워줍니다.